4월 4일 토요일 임목사와 함께하는 어린이 매일성경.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무교절의 첫 번째 날, 즉 유월절 양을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유월절 음식을 어디에 가서 준비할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 가운데서 두 명을 보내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성으로 들어가거라. 물병을 들 사람을 만나면 그를 따라가거라. 그가 들어가는 집의 주인에게 선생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방이 어디냐고 물으십니다. 라고 하여라. 그러면 집주인이 너희에게 준비된 커다란 다락방을 보여줄 것이다. 그곳에서 음식을 준비하여라. 제자들이 떠나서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준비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예수님께서 12 제자들과 함께 그 집으로 가셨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배반할 것이다. 제자들이 근심하면서 한 사람씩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설마 제가 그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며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사람이다. 인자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죽지만 인자를 넘겨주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하시기 원하셨어요. 유월절을 위한 음식과 장소를 마련할 길이 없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물동이를 들고 있는 남자를 찾으면 그가 음식이 준비된 방으로 안내해 줄 거다 하고 일러주셨어요. 고대 사회에서 여자의 전유물처럼 여겨지는 물동이를 남자가 드는 것은 매우 특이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어렵지 않게 그 사람을 찾아 뒤따라갈 수 있었어요. 무언가 꾸며진 것처럼 연출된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앞에 일어날 일들을 모두 아셨어요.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 그가 집으로 그를 데려간 일, 집주인의 협력, 준비된 방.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을 보면 상황을 주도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세요. 예수님은 또한 가룟 유다의 배반도 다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임을 다 알고 계셨어요. 21절의 말씀처럼 인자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죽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고 모든 사건을 이끌어 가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지금 당하는 어려움을 우리 주님께서 알고 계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모든 상황을 이끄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코로나19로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을 알고 계시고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볼까요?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예수님께 말씀과 기도로 맡기는 저와 사랑하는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